경남에 연고를 둔 스포츠팀들이 맹활약을 펼치면서 경남 전 지역이 스포츠 열기로 물들었습니다. 에스티엑스 조선해양 폭발 사고 수사 결과 관계자 다섯 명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뉴라이트 경남 학부모연합 대표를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거제시는 거제 포로수용소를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키 위한 간담회를 십칠 일 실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경남에 연고를 둔 스포츠팀들이 맹활약을 벌이면서 경남 전 지역이 스포츠 열기로 물들었습니다. 경남에프씨는 강등 삼 년 만에 다시 일부 리그로 승격을 확정한 데다 엔씨다이노스 역시 무서운 열기로 일 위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은 지금 프로스포츠의 열기로 후끈합니다. 지난 십사일 열린 K리그 챌린지 삼십사 라운드에서 전반전 정원진 선수의 슈팅에 이어 후반 구 분 권용현 선수의 골까지 이날 경기를 승리로 이끌며 챌린지 리그에서 경남에프씨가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경남은 올 시즌 십팔 승 무패로 승점 칠십삼 점이라는 신기록을 세우면서 이로써 경남에프씨는 일부 리그로 승격했습니다. 챌린지로 강등된 지 삼 년 만입니다. 우승을 거머쥔 경남에프씨는 우승기념 사인볼을 들고 경남도지사 권한대행 한경호 구단주를 방문해 기쁨을 함께했으며 팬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K리그뿐만 아니라 야구 열기도 뜨겁습니다. 엔씨다이노스가 포스트 시즌에 돌입하면서 무서운 열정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에스케이 와이번즈와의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십 대 오라는 큰 차이의 성적을 거두면서 준 플레이오프에 올랐습니다. 이어 롯데 자이언츠와 오 차전까지 가는 준 플레이오프 혈투를 치른 엔씨다이노스는 구단 첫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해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십칠 일부터 치러지는 두산 베어스와의 플레이오프. 지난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로 패배의 쓴맛을 보아야 했던 엔씨다이노스지만 이번엔 결코 지지 않겠다는 열정이 뜨겁습니다. 이처럼 경남에 연고를 둔 프로팀들의 맹활약에 스포츠 팬들의 즐거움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남해지방해양경찰이 지난 팔월 이십일 네 명의 작업자가 숨진 창원의 에스티엑스 조선해양 폭발 사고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사고의 원인을 발표하고 관계자 다섯 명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홍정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은 사고의 원인으로 건조 중이던 선박의 알오탱크 도장 작업 중 가연성 가스가 탱크 내부에 가득 찼고 작업을 위한 방폭등 내부로 가스가 유입돼 폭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사고 당시 탱크 내에는 외부 공기 흡입구 두 개, 가스 배기구 네 개가 설치돼야 하나 실제 절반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이번 사고의 발화점으로 확인된 방폭등은 기능을 상실한 모양만 방폭등인 불량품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사고는 원청, 하청기업 모두 공정기간 단축과 영업이익 등을 앞세워 밀폐 공간에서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안전설비 설치 및 안전규칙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던 구조적인 안전관리 부실로 말미암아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렇듯 네 명의 작업자가 폭발 사고로 숨진 사고는 회사 측과 하청업체가 한 푼이라도 더 남기기 위한 과정에서 발생한 사고로 경찰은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산업안전보건법도 자체 안전 매뉴얼도 있었지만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고가 발생하자 책임 면피를 위해 작업 표준서 조작을 통해 배출기, 흡입기 수가 정상인 것처럼 변조된 것이 경찰 수사에서 확인됐습니다.
사고 이후 에스티엑스 조선해양은 사고 수습을 뒤로한 채 자신들의 책임을 면하기 위해 사고 당일 설치된 배기 자발화 두 개, 급기라인 한 개가 정상적으로 규정에 따라 설치된 것처럼 환기 표준서를 조작한 점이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고의 과실로 인정되는 열여섯 명을 입건하고 그중 에스티엑스 조선해양 조선소장 등 다섯 명에 대해서는 업무상 과실치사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고는 회사의 이익을 위해 작업자의 안전을 무시한 공사에서 발생한 인재임이 드러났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정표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뉴라이트 경남 학부모연합 대표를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도교육청은 경남 학부모연합 대표가 도교육청 브리핑룸에서 연 두 건의 기자회견에서 명백한 허위사실로 도교육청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를 적용했으며 뉴라이트 경남 학부모연합은 지난 이천십오 년 스물여덟 건, 이천십육 년 스물세 건, 올해 구월까지 아홉 건 등 무상급식과 측근 인사, 채용 비리 등을 주장하며 모두 예순 건의 기자회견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이 중 조재규 감사관의 특별감사 담당 사무관 채용과 박교육감 측근 자녀 채용과 관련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이에 대해 뉴라이트 측은 정보 접근이 제한적이라 일부 내용의 확대 가능성은 있지만 특혜 인사에 대한 입장은 변화가 없다며 법대로 대응할 것이란 입장입니다.
거제시는 전 세계 유일한 전쟁 포로 수용소 유적지인 거제 포로 수용소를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키 위한 간담회를 십칠 일 거제시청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권민호 거제시장 주재로 실시됐으며 서른여덟 명으로 구성된 추진위원회는 포로수용소 세계기록유산 등재시까지 관련 기록물 현황 파악 및 등재 신청서 검토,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위한 범시민 참여 분위기 조성에 적극 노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한편 시는 지난해 한국전쟁기 포로수용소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위한 타당성 용역에서 포로수용소 기록물이 국내 스물세 개 기관 사천육백여 건을 포함해 총 열일곱 개 나라 서른네 개 기관에서 이백만여 페이지를 소장하고 있는 사실이 파악됐습니다. 창원시 도시재생지원센터는 구암지구 도시재생 뉴딜 사업 민간협의회와의 상생협약을 지난 십육 일 체결했습니다. 구암지구는 지난 십 년간 재개발 구역으로 묶여 있던 곳으로 개발이 제한돼 주민들의 박탈감을 비롯해 도시재생의 필요성이 높아졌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마을 환경 개선을 위해 창원시에서 적극 노력할 방침입니다. 한편 이번 상생협약은 창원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둥지 내몰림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통해 실시하고 있으며 현재 네 곳의 지역과 상생협약을 맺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거제시 관내 보훈가족들의 새로운 보금자리인 거제시 보훈회관이 십칠 일 거제시 고현동 구백이십일 대에 들어섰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지어진 보훈회관은 연면적 구백팔십이 제곱미터, 지상 사 층 규모로 보훈단체 사무실과 회의실, 다목적 공간 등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번 보훈회관 신축으로 거제 여덟 개 전 보훈단체 사무실이 마련되면서 업무의 효율성은 물론 보훈가족들의 새로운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또 그동안 지역 내 여덟 개 보훈단체가 뿔뿔이 흩어진 채 열악한 근무 환경에 처한 상황을 개선키 위해 지난해 십이월 기공식을 가진 이후 새로운 거제시 보훈지청을 십칠 일 개관했으며 개관을 기념해 보훈가족 위안 행사를 함께 진행하며 축하했습니다. 고성군은 농림축산식품부 이천십팔 년 고품질쌀 유통 활성화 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이십팔억, 도비 오억 이천팔백만 원, 총 삼십삼억 이천팔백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고품질 쌀 유통 활성화 사업은 이천십구 년까지 이 년에 걸쳐 고품질 쌀 브랜드 육성 사업과 벼 건조 저장시설 설치 사업 등 두 개 사업을 동시에 추진하는 사업으로 이번 사업 추진을 계기로 고성농정 이공오공 프로젝트 세부 실천 계획 내 농산물 유통 활성화 및 조직 육성 사업 중 하나인 고성연합 알피씨 이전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군은 이번 고성연합 알피씨 이전 사업을 통해 고성군 대표 브랜드 육성과 고성쌀 품질 향상과 더불어 안정적인 쌀 생산 공급과 노동력 절감으로 농가 소득 증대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와 경남장애인복지시설협의회는 십칠 일 마산 실내체육관에서 제칠 회 경남장애인복지시설협회 어울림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장애 인식 개선과 권익 향상, 시설장애인 보호 등 장애인 복지 증진에 기여한 이들에게 표창을 수여했으며 어울림 마당에는 공굴리기와 풍선 터트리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하는 화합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시설장애인들의 재활의욕 고취는 물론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 비장애인과 장애인 간의 더불어 사는 분위기를 조성키 위해 마련됐으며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이하는 이번 행사는 경남 장애인 복지시설협회에 소속된 도내 장애인 거주시설 서른한 개소가 참여했으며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고성군과 통영시는 고성군민에게 일자리와 복지, 서민금융 등의 원스톱 서비스 제공을 위해 복지 업무 위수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통영시 고용복지플러스센터는 고성군민을 대상으로 맞춤형 복지 상담과 실업급여 신청, 구직 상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거제시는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공공비축미 사만 삼천여 포대를 매입합니다. 시는 산물벼 삼만 포대는 십일월 십일까지, 포대벼 만 삼천여 포대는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매입해 벼 재배 농가의 어려움을 덜어줄 계획입니다. 통영시는 오는 이십 일 한산대첩 광장에서 이천십칠 티피오 공동마케팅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티피오 회원도시의 관광자원을 엿볼 수 있는 사진전과 통영특산물 홍보부스, 각국의 전통 공연과 전통요리 시식회를 개최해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마련합니다. 고성군은 구제역과 조류인플루엔자 사전 차단을 위해 시월부터 내년 오월 말까지 특별 방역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비상근무 체계에 돌입합니다. 또 전담 공무원을 지정해 축산농가 질병 예찰 활동을 진행하고 매주 수요일 일제소독의 날 운영을 통해 방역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오는 이십 일 마산합포구청 앞마당에서 이천십칠 사랑나눔 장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마산합포구 사회복지위원회 주관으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는 농산물 판매 및 먹거리 장터가 운영되며 이날 행사를 통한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돕기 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 제십이 회 거제 섬꽃축제가 오는 이십팔 일부터 구 일 동안 거제시 거제면 농업개발원에서 열립니다. 꽃 바다를 피우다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형형색색 꽃들과 꽃으로 만들어진 조형물들이 바다를 이뤄 행사장을 찾는 시민들에게 가을의 추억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경남봉사미회는 십육 일 산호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지역 어르신 스무 명을 대상으로 임의용 봉사를 실시했습니다. 한편 경남 봉사미회의 임의용 봉사활동 행사는 매달 일 회, 셋째 주 월요일에 꾸준히 진행돼 지역 어르신들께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통영 엘림 아카데미는 지난 십육 일 통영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방문해 행복나눔 쌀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전달은 이전 개업에 따른 취지로 이뤄진 것으로 박영지 원장은 의미 있는 전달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겠다는 따뜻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거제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 병원선 방영 이후 바람의 언덕과 명사 해수욕장 등 거제의 아름다운 관광 명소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선 배우들의 일본 팬들이 병원선이 머무는 장승포항과 저구항, 각종 음식점과 카페들을 방문하면서 앞으로 관광객 유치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는 최근 잦은 지진 발생으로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지진 오 개 대피소 안내 표지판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현재 마산회원구에는 마산석전초등학교 등 스물세 개 학교 운동장이 대피소로 지정돼 있으며 구는 시민들이 보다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시월 말까지 안내 표지판을 설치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향래 고성군수 권한대행은 십육 일 오는 이십 일부터 개최되는 전국체육대회에 경남도 대표로 출전하는 고성군 선수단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고성군 대표로 출전하는 선수 및 임원 열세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격려금을 전달하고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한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통영시 명정동은 십육 일 서피랑 음악정원에서 수국식재 및 평화동산 조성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저탄소 녹색도시 조성 연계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된 것으로 주민 등 칠십여 명이 참여해 음악정원 오솔길과 서포루 터널 입구 등에 수국 천여 주를 식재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주최하는 희희낙락 별단국악 콘서트가 오는 이십일 일 거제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경남도민예술단의 시군 순회 공연으로 해금 연주와 퓨전 음악 공연 등을 선보여 전통 국악과 관현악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창원시 마산 합포구 합포동 자율방범대는 지난 십육 일 관내 공원과 우범지역을 중심으로 야간 순찰 활동을 펼쳤습니다. 방범대는 이날 단독주택 골목길과 공원 등 취약지역을 순찰하며 청소년들의 탈선 예방과 보안 등 상태 등 주민 안전과 환경 정비에도 힘썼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